어. 근데 땡초 딱 닭강정이 너무 뭐랄까.
독방출 중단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간이 없어요.
아, 시간이 안 돼. 아.
너무 국밥이라서.
아, 이.
스파이크 설치. 독장막 작동.
BT 아직 안 들어왔나 보다.
독장막 작동. 독장막 해제.
먹었어.
야, 봐. 아꾸 치워.
상대가 4명이서 나를.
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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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오케이, wall down, wall down, wall down. Nice. 아, 아니 뭐?
네, 여기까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뭘 들고 있는 거야 이거?
어, 그래 이거지 이거. 나 이제 살까 고민 중이야. 다 돈 없다는
야야야, 그걸 왜 몸에 끼고 와!
<laughs>
아니.
나 돈 없다.
트롤이다, 그냥.
어떻게 알았어? 미안하지만.
아니 나한테
알바했지.
알바했다고? 아.
아니 트롤 뭔데?
밥 먹을 돈도 없는데.
독성 해제.
돌체 돌체 기다려봐.
다 빼놨어.
같이 가자, 같이 가자.
어.
부족해.
뭐야, 뒤 하나 있는데?
뒤 잡지마, 뒤 잡지마.
아 씨발.
어.
몰라. 해줘.
너지야.
1대5 1대5.
오우. 뭐야?
무덤으로 보내버려.
이렇게 빨리 썼어 궁을.
어?
뭐 어떻게 쓰는 건데?
녹컨 뒤 있다.
뭐야, 못 맞췄어 그 와중에.
난 바로 들어가?
설해줘, 설해줘.
응. 나 죽을게.
스파이크 설치. 궁극기가 준비돼. 읽히는 게 좋을걸. 독장막 해제.
독이 아늑한.
이 아늑하지. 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은 내가?
무결점.
나이스.
올.
뭐 멍 때리고 있네.
근데 우리 B가 쉽다. 아니, 노빡에 저 리콘 박히면 그냥 아무것도 못해.
찾아내지. 이동 봉쇄.
올려와봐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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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잡았 잡았.
뭐야?
2층 2층.
Nice nice nice. 2층이지 이거.
어, 2층에 한 명 있었는데? 바이퍼 있어 바이퍼.
설치 완료. 독장막 해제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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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독장막 작동.
폭탄 까줄게. 까놨어.
독장막 해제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진짜. 진짜 양아치.
Adiós.
말이 돼? 계속 이것만 반복하고 있는 것 같잖아.
오케이. 까비 까비.
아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 어디에요?
아, 너무 아프다 그냥.
아!
운반자가 처치됐다.
무빙 진짜 저 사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땡초 딱 닭강정이 너무 뭐랄까.
독방출 중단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간이
아, 시간이 안 돼. 아.
너무 국밥이라서.
아. 이. 제발 한번 살려줘. 진짜 한번 진짜 한.
스파이크 설치. 독장막 작동.
BT 아직 안 들어왔나 보다.
독장막 해제. 독장막 작동. 독장막 해제.
아, 이제 진짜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인정 진짜.
단어는 뭐 무소유 정신인가?
아 이거 충분해 이걸로.
아, 쟤 리콘이 왜 저래?
<laughs> 이상하다.
독장막 작동.
A지점 적 발견.
몰라.
저리가.
올라.
독장막 해제. 제거 완료.
나 혹시나 모르니까.
이게 내 세상이야.
돌렸네.
언제 피 달렸대?
뭐야, 왜 이렇게 빨리 달렸어?
발소리가 안 들렸는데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 있음? 뭐 드론 있음? 드론 있네? 드론 따라 들어갈게.
20초에 드론 있어. 이렇게. 땡스.
너무 해봐 해봐.
간다 간다.
날아볼까?
찍어.
뭐야, 아무도 없는데?
여기 있을 것 같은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 이거? 아이씨.
아니 총알이 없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넌 죽었어.
뭐야? 어, 총알이 또 없어.
죽지 않아.
아니 왜 이렇게 총알이 없어? 아. 오이. 오이.
나이스인데?
맛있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 뭐야? 아.
메인에 있다.
어서다.
에?
어?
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연습
예? 여러분?
그래서
가서 잡아가지고 까비.
아이고.
까비 아깝소.
칼 들고 뛰쳐나가는 건 좀 아니었는데.
주원이 약간 간디 메타인데?
아니 어그로를 더 끌었어야지 우리 팀이.
총을 안 쏘는데?
이게 맞아.
어거를 야무지게 끌었는데.
더 끌었어야지. 아 진짜 한 2초만 더 끌었으면 진짜. 그냥 란도질 할 수 있는 거였는데. <laughs> 겐지궁 겐지궁.
<laughs> 내 칼이 짧아도 인정.
<laughs>
긴거미, 긴 도깨비 칼은 좀 더 있어야지.
네, 도깨비궁이었어. 이미 겐지궁이었어.
그러니까.
<laughs> 아 개웃기네. 리콘이
여기 지켜주고 싶다.
<laughs> 나랑 지켜줄래?
지켜줘.
야 우리 다음 판에 같이 지켜주자. 아 진짜 못됐다. 이제 문규야 그러면 안 되지. 문규 진짜 못됐다 니.
아니, 리콘 열심히 쓰시는데.
<laughs> 온다 온다. 급필이 온다 급필이 온다.
전화 한번 돌아봐. 너의 꿈을 펼쳐.
그래. 자 어그로 끌어줄게. 어그로 완벽하게 끌어줄게. 이거까지 끌어줄게.
너가 다 잡을 수 있어.
이렇게까지 어그로 끌어줄게. 어떻게 잡아줘.
권총이야 씨발.
아니 뭐야? 사이탄 사이탄 설대 설대 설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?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에이 에이.
어 no no.
뭐가 리콘 좀요. 나는 리콘 지켜주도록 할게 나는. <laughs> 에? 다들 일로 와봐. 같이 리콘 지켜주자. 우리 서로 이렇게 서로 이러고 있는 거 지켜주자.
영웅심은 버려. 작전대로 간다.
어 진짜 못됐다. 어, <laughs> 니네 진짜 못됐다. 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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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 아니 뭐야 저게.
장난 끝이야. 넌
야 지붕에 지켰어.
이게 뭔 비콘이야?
몰라. 야, 뭐야? 아 들어와 있네. 어 뭐야?
어,
오?
어 끌렸다.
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?
어.
공격팀 승리.
자, 희수 발로 잘 졌고.
<laughs>
내가 잡아야겠는데.
Big dog.